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이자 첫 번째 방어선이에요. 올바른 습관만으로도 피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답니다. 첫째, 세안은 하루에 두 번 미온수로 부드럽게 해주세요. 과도한 세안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하루에 일 점 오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 피부가 촉촉해져요. 셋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줘요. 자연치료법으로는 알로에 베라와 꿀이 좋아요. 이런 것들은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준답니다. 햇빛 차단도 잊지 마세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에요. 실내외 모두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피부는 투자한 만큼 반응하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